아무런 힘이 가해지지 않았을 때 내가 머무는 그곳, 바람도 물결도 누군가의 기대도 없이 오직 나라는 존재만으로 멈추는 그 자리. 우리는 종종 그 자리를 게으름이라 부르거나 정체라 착각한다. 그러나 어쩌면 그것은 가장 나다운 상태로 돌아온 본래의 자리인지도 모른다. 세상의 힘은 늘 나를 밀고 당긴다. 인정받기 위해, 사랑받기 위해, 의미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그렇게 외부의 힘들에 떠밀려 어디론가 가고 있는 듯한 착각 속에서 문득 모든 힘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깨닫는다. 아, 여기가 나였구나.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다. 변하지 않아도 괜찮다. 이 자리에서 숨 쉬고 느끼고 나 자신과 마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이 자리는 나를 온전히 품어준다. 때로는 제자리라는 것이 가장 단단한 시작점이 된다. 외부의 소음이 사라진 고요 속에서 나는 다시 나를 돌아본다. 그리고 조용히 다짐한다. 어떤 방향으로든 나아가기 전에 나의 중심을 기억하자고. 내가 있는 곳, 힘이 닿지 않는 그 자리, 그곳이야말로 내가 돌아올 수 있는 바로 나의 자리다.